안녕하세요, 스테이입니다. 오늘은 최근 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Stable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특히 백서 분석 그리고 PayPal과의 파트너십까지 확인되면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신생 블록체인이 아니라 차세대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Waitlist 등록 단계라 초기에 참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Stable은 이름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 전송에 최적화된 Layer 1 블록체인입니다. 공식 백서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USDT를 native 자산으로 모든 전송과 가스를 처리한다는 점입니다. 즉 별도의 토큰이 필요 없이 USDT 하나만 있으면 송금부터 dApp 사용까지 모두 가능하다는 거죠. 더 주목할 점은 단순 USDT 전송은 가스비가 없다는 점입니다. 소액 송금이나 일상적인 결제에서 발생하는 불편을 완전히 없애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transaction 확정성도 1초 이하를 목표로 하고 있어 실제 결제 환경에 바로 적용 가능한 수준의 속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Stable의 백서를 보면 3단계 로드맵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1단계 USDT 기반 전송, 가스 없는 송금, 빠른 확정성 구축. 2단계 예약된 블록 공간 등 기업 친화 기능 추가. 3단계 DAG 기반 합의, 개발자 toolkit 확장, 글로벌 결제 인프라 완성. 이 단계적 접근은 단순히 기술 개발을 넘어서 기업, 개발자, 개인 사용자 모두를 동시에 겨냥한 전략입니다. 즉, Stable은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기반 금융 생태계를 전체적으로 재설계하겠다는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Stable이 최근 큰 주목을 받은 이유 중 하나는 바로 PayPal Ventures의 투자와 PYUSD 통합 계획입니다. PayPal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PYUSD는 현재 규제 친화적이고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도 활용 범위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Stable 체인에서 PYUSD까지 사용 가능해진다면 USDT와 PYUSD 두 개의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 되는 셈이죠. 이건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니라 실제 결제 시장과 웹3 생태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PayPal의 네임밸류와 신뢰도를 등에 업고 있다는 점에서 Stable은 다른 신생 프로젝트와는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이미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쓰이는 자산군입니다. 특히 USDT는 전 세계 거래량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DeFi와 거래소, 결제 서비스의 기초 유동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Stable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native 자산으로 채택함으로써 예치 송금 결제를 모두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즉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 대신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만으로 네트워크를 굴리는 구조라서 투자자와 사용자 입장에서는 훨씬 예측 가능한 환경을 제공받게 되는 거죠. 게다가 기업 대상 기능, 예치 보장, bundling 기능까지 더해진다면 기관 투자자와 결제 사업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옵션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해보면 Stable은 USDT native Layer 1이라는 독창적 구조, 가스 없는 전송 플러스 초고속 확정성이라는 사용자 경험, PayPal 파트너십이라는 신뢰도와 확장성과 스테이블 코인 예치 기반의 안정성이라는 금융적 강점까지 갖췄습니다. 지금은 아직 Waitlist 단계라 초기 참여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을 때 가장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지금 이 단계에서 먼저 참여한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공식 사이트 링크와 등록 링크를 남겨둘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